존귀하고 존귀하신 하나님, 믿는 자들을 구별하셔서 하나님 편에 선 성도들로 불러주시고 예수의 보혈과 성령의 감동으로 상급 쌓는 신앙과 희락의 삶을 누리게 하신 그 복음의 은혜에 경배와 감사의 찬양 올려드립니다. 이처럼 모자람 없는 은택을 베푸셨음에도 우리는 육체를 쫓는 마음과 세상 권세와 세속의 물질만을 탐하는 죄와 악중에 있었음을 자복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 통회의 심령들을 보혈로 덮으시고 성령의 위로를 주셔서 하나님의 다스림에 감사하며 지으신 뜻대로 순종하는 의로운 자라 불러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교회의 삼색신앙으로 영광 받아주심이 감사합니다. 교우들에게 베푸시는 삼색 은혜의 풍성함이 고맙습니다. 더하여 삼색 선교로 하나님 나라 건설에 쓰임받는 예배 공동체로 축복하신 그 사랑을 사랑합니다. 지금 교회는 2022년 에벤에셀의 은혜에 감사하며 2023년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말 연속 당회와 각 부서와 기관들이 논의하고 결의하는 의제들과 은사별 사역 신청, 그리고 가정교회 편성 등 모든 일정과 계획들이 하나님을 높이며 성도들의 전인격적 성화에 집중되도록 친히 주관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이 나라 이 백성들을 고쳐 주옵소서. 부여와 쾌락과 편리에 중독되어 논리와 사상과 권력이 중심을 잃고 연약자들에 대한 배려 없음이 자랑인 듯 강팍과 완악을 드러내는 이 형태들을 말씀의 강력으로 제하시고 보혈로 도말하셔서 선함과 거룩과 사랑이 강같이 흐르는 이 땅과 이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유임하신 목양사역과 맡기신 말씀 사역을 위해 하나님의 사자로 인치신 이형린 담임 목사님께 말씀과 기도의 갑주를 옷 입혀 주셔서 명하신 사역의 충성함이 하늘 상급되게 하시고 주신 사명의 순종함이 형통의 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역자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돕는 아론과 훌의 사역과 성도들을 사랑과 권면으로 섬기며 헌신의 자리에 자원하는 심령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큰 영광 찬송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자로, 사역자로, 봉사자로 하나님 앞에 선 풍성의 권속들 모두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말씀으로부터 새 힘과 성령으로부터 새 능력을 부어주셔서 몸의 아픔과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며 생활의 부족한 것들이 채워지고 모든 불편한 관계들이 회복되어 항상 기쁨 중에 하나님의 주권을 높이 찬양하며 늘 주의 은혜에 감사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는 자들로 다 삼아 주시옵소서. 유일하신 구원의 이름으로 친히 찾아오신 주 예수님의 귀하고 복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